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왜 이렇게 사람들에게 맞춰 살아야 할까? 내가 하고 싶은 말도 못하고 늘 타인의 눈치를 보며 살고 있는 건 아닐까? 살다 보면 그런 순간이 찾아옵니다. 마치 나를 둘러싼 관계의 그물에 얽혀서 내가 누구인지조차 잊어버릴 때가 있죠. 그럴 때 부처님의 한 말씀이 우리를 깨워줍니다. 무쏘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이 말씀은 숫타니파타라는 초기 불교 경전에 나오는 가르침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수많은 인간관계 속에서 지쳐있는 현대인들에게도 깊은 울림과 위로를 주는 메시지입니다. 혼자서 가라는 이 말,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이 말씀은 단순히 혼자 살아라는 뜻이 아닙니다. 누구와도 어울리지 말라는 의미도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혼자는 외로움 속에서 고립되는 혼자가 아니라 내면의 중심을 지키는 혼자입니다. 즉, 내 안의 자립성과 분별력을 잃지 않고 진리를 향해 꿋꿋이 걸어가라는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부처님은 인간관계 속의 괴로움을 아주 잘 알고 계셨습니다. 좋은 인연은 우리를 성장시키지만 반대로 지나친 집착은 마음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스스로를 잃게 하기도 합니다. 부처님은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사람과 함께하기보다는 차라리 혼자 있는 것이 낫다. 우리는 누군가와 함께 있어야만 외롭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때때로 함께 있음으로써 더 깊은 외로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말합니다. 무쏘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고. 그 말씀은 오히려 우리에게 더 큰 자유를 줍니다. 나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길은 결국 나 자신이 걸어가야 하는 길이라는 것을요. 숫타니파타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욕망을 버리고 탐욕을 멀리하고 집착을 놓아버린 자는 무쏘의 뿔처럼 혼자서 걸어가야 한다. 이 말은 단지 겉으로 혼자라는 상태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맑고 고요하게 다듬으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즉, 수많은 생각과 감정, 욕망과 관계 속에서 내가 무엇을 향해 가고 있는지 늘 깨어 있으라는 것이죠. 삶에서 가장 외로운 시간은 사실 다른 사람과 떨어져 있을 때가 아니라 내 자신에게서 멀어졌을 때입니다. 그 순간에 다시 나를 돌아보고 내 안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비로소 참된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요즘 현대인들은 관계의 피로를 많이 느낍니다. 메신저 알림 하나에 하루의 감정이 흔들리고 비교와 평가 속에서 자존감이 바닥을 치기도 하죠. 그래서 더더욱 부처님의 이 말씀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무쏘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하루 10분만이라도 휴대폰을 끄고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며 커피 한 잔을 마셔보세요. 그 안에 고요함이 있고 그 고요함 안에 나를 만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내 마음을 가장 무겁게 만드는 관계는 무엇인가요? 혹은 내 감정을 가장 혼란스럽게 하는 욕망은 무엇인가요? 부처님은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자기 자신을 이기지 못한 자는 천하를 얻어도 만족할 수 없다. 이 말은 결국 세상을 향한 길, 먼저 나를 돌아보는 길에서 시작된다는 뜻이겠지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세상과 인연을 끊고 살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부모이고 자식이고 친구이며 이웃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내 마음을 지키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타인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을 무시하지 않으며 말 한마디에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가지는 것. 그게 바로 혼자 가는 수행의 의미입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를 등불로 삼고 스스로를 의지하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라고 말하는 겁니다. 누구에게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중심을 바로 세운 사람만이 누군가에게 등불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당신이 먼저 스스로의 등불이 될 수 있다면 그 빛은 분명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해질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지금 당신은 누구의 삶을 살고 계신가요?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맞추고 세상의 기준에 휩쓸려 당신 자신을 잃고 있진 않으신가요? 부처님은 말합니다. 무쏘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그 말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당신은 당신으로 충분하다고. 당신은 혼자서도 잘 걸어갈 수 있다고. 지금 이 순간 잠시 멈춰 서서 당신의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그리고 다짐해 보세요. 이제는 나에게 솔직해지자고. 이제는 내 인생의 길을 내가 걸어가자고. 무쏘의 뿔처럼 당당하게, 고요하게, 그리고 꿋꿋하게 당신만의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옛 경전에는 이런 일화도 전해집니다. 어느 날 한 수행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왜 저는 늘 외롭고 불안한 걸까요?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외로운 것은 혼자 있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과 함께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 말은 곧 진정한 동행은 타인이 아니라 나 자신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모두는 때때로 누군가와 함께 있어도 외롭고 많은 사람 속에 있어도 공허함을 느낍니다. 그럴 땐 사람을 찾기보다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부처님은 말합니다. 마음은 모든 것의 근본이니 마음을 잘 다스리면 고요한 강물처럼 삶이 흐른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긴다면 무쏘의 뿔처럼 혼자 걸어가더라도 그 길은 외로운 길이 아니라 고요한 행복의 길이 됩니다. 이런 질문을 던져보세요. 나는 지금 누구를 기쁘게 하기 위해 이 선택을 하고 있지? 지금 이 말, 나 자신을 위한 걸까? 남을 위한 걸까? 그리고 한 걸음 물러서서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을 바라보세요. 삶은 늘 선택의 연속입니다. 타인의 시선이 아닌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을 때 비로소 자유로운 선택이 가능합니다. 우리는 흔히 혼자 있는 나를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사실 혼자 있는 시간은 나를 회복시키는 가장 깊은 쉼입니다. 그 시간이 자주 있어야 다시 세상 속에서 사람들과 더 따뜻하게 어울릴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합니다. 자신을 사랑하라. 그래야 남도 사랑할 수 있다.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를 다시 정리해 볼까요? 무쏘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는 말은 고립이 아니라 고요한 중심을 지키라는 가르침입니다. 2. 혼자 있는 시간은 내면을 회복하는 치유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관계 속에서 자신을 잃지 않고 스스로의 등불이 되는 길을 걸어야 합니다. 그 길은 쉽지 않지만 참된 자유와 평화를 주는 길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스스로를 사랑하고 자비롭게 대하는 태도입니다. 지금까지의 삶에서 남에게 맞추며 너무 애쓰셨다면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한 한 걸음을 시작해보세요. 그 첫 걸음이 당신의 삶을 바꾸는 위대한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전합니다. 어리석은 이들과 함께하지 말고 지혜로운 이와 함께하라. 그러지 못하겠거든 무쏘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이 말씀이 당신의 오늘에 그리고 내일에도 등불이 되어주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당신의 따뜻한 응원이 이 채널을 계속 이어가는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